제주도 갑니다. 산악 마라톤 하러 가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서도 같이 갑니다. 옆에 있어요 지금. 예. 이제 내일 저희 비행기 타고 가고요. 일단 짐은 뭐 지금 다 쌌는데 약간의 뭐 출정식, 예. 요거 하나 찍으면서, 예, 뭐 준비물도 좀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가는 대회가 UTMB라고 약간 산악 마라톤 대회를 주최하는 이제 아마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규모의 단체일 텐데요. 울트라 트레일 몽블랑이랍니다. 예. 그 앞에 글자를 따서 UTMB라는데, 제가 뭐 이 산악 마라톤은 뭐 그렇게 많이 나가보지는 않았어요. 저번에 제주도에 비슷한 이제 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 그거 33km짜리 하나 나가보고, 이번에 이서 나간다 그래가지고 이제 같은 제주도에 있는, 예, 코스도 좀 비슷해요. 근데 이제 주최하는 회사가 조금 다른데, 한 잔 먹고, 이 UTMB에서 하는 트랜스 제주, 예, 제가 알기로 아마 이 UTMB가 각 나라별로 이제 자기네들이 주최하는 이 코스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나라별로 조금 이렇게 유치를 하는데, 아마 아시아 쪽에서는 뭐 태국, 그리고 중국, 그리고 뭐 또 하나 더 있는데 뭐 저희가 한 네 번째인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래서 제주도에서 이제 열리게 돼서 이제 이서랑 같이 나가게 됐고요. 일단은 저희 트랜스 제주를 나갈 건데, 저희는 20km 나갈 거고요. 그래서 여기 화면 보시면, 자, 보자. 여기 이렇게 20km가 있죠. 그럼 이렇게 요런 단체에서 이제 전 세계에서 열리는 대회라, 제가 알기로는 이 대회에 주최하는 대회를 이제 완주를 하면 이제 각 난이도별로 이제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런 러닝 스톤을 줍니다. 이 러닝 스톤을 모아서 이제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이 러닝 스톤으로 이제 더 상위 레벨에 있는 대회를 이제 이 러닝 스톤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한정돼서 이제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럼 모아서 몽블랑 대회 가는 거 아니에요?
네, 결국은 뭐 지금 이서 말한 대로 아마 최 종착지는 몽블랑, 프랑스 몽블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그 몽블랑 대회를 나가기 전에 이제 뭐 이렇게 스톤도 모아야 되고, 제가 알기로는 이 더 높은 스톤을 모으기 위해서는 더 이제 긴 거리에 대회를 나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 이렇게 점수도 좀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화면에 보시는 대로 뭐 저희는 이 코스를 갈 것 같고요. 토요일 날 출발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전 10시쯤에 출발할 것 같고, 제한 시간이 4시간이에요. 그래서 대충 지도를 보면 이렇게 큰 오름을 하나 올라야 되는데, 오름을 오르고 나서 여기 CP가 하나 있죠. 예, 그래서 CP가 딱 하나 있는 대회인데 12.3km 있네요. 그래서 뭐 이런 대회고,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산악 마라톤 이런 트레일 러닝은 필수로 갖춰야 될 장비가 있습니다. 이제 대회에서 주최하는 이 필수 장비가 없으면 페널티를 받거나 아니면 뭐 실격당하거나 뭐 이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필수 장비를 보면 20km 필수 장비에 이제 트레일 러닝화, 예, 조깅화는 안 됩니다. 그리고 등산화도 안 돼요. 그리고 1리터 이상의 물병, 예, 뭐 저희는 뭐 여기에 필수 장비라고 안 나와 있지만 이제 은진이하고 저는 이제 트레일 러닝 조끼를 이제 샀거든요. 거기에 이제 같이 이 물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물병을 챙겼고, 휴대폰은 당연히 뭐 챙겨갈 거고, 이 호루라기도 이제 트레일 러닝 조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간식은 저희가 뭐 내일 이제 뭐 편의점, 숙소 근처 편의점에서 이제 뭐 초코바라든지 몇 개 준비해 가지고 같이 챙겨갈 거고, 배번표라든지 뭐 이런 거는 이제 이게 빕을, 레이스 빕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좀 정해져 있어요. 토요일 날 대회이기 때문에 그 전날 금요일에 레이스 빕을 좀 배포하고 이제 수령해 가야 되는데, 이제 토요일 경기 10시 전에 오전 8시쯤에 그때도 이제 경기 시작하기 한두 시간 전에 또 이렇게 배분표를 나눠줍니다. 저희는 이제 그때 받을 예정입니다. 뭐 언제 받든 뭐 상관은 없는데 약간 좀 차이가 있죠. 보통 마라톤은 미리 나눠주거나 아니면 뭐 국제 마라톤 같은 데 가면 꼭 이제 대회 당일에는 보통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산악 마라톤은 아무래도 마라톤에 비해서는 규모가 좀 작습니다. 네, 이거는 한 3,000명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코스도 나눠져 있고, 그리고 코스별로 출발 시간도 다르고, 이제 레이스비 받는 시간도 좀 다르거든요. 이 배번표 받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뭐 제가 UTMB는 처음이지만 아마 뭐 크게 혼잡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배번표 하고, 그리고 개인 물컵, 예, 저희도 지금 챙겼어요. 이게 하이드로팩 재질로 돼 있는 이제 이렇게 말캉말캉한 개인 물컵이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CP에서 뭐 이렇게 콜라라든지 이런 뭐 마실 거라든지 아니면 뭐 음식물도 그걸로 개인 컵으로 이렇게 따라 가지고 이렇게 먹거든요. 그리고 이 서바이벌 blanket이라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면 이제 약간 이런 거예요. 이런 거. 화면에 지금 보이시는 대로 요런 건데, 약간 위급 상황에 있을 때 이제 이 담요를, 은박 담요를 덮고 있으면 어느 정도 구급팀이 올 때까지 체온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33km 나갔을 때도 요게 필수 장비였거든요. 뭐 그래서 장비가 보통 요렇게 있고요. 50km나 100km 이제 뭐 최소한 10시간 이상 이제 레이스를 펼치는 경기 같은 경우에는 UTMB든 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든 이제 이 주최하는 단체는 다르지만 필수 장비 체크를 좀 꼼꼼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하의 약간 단거리 코스라고 할 수 있죠. 뭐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긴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제 이쪽에서는 이게 좀 단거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 국제 트레일 러닝 제주도 나갔을 때는 필수 장비 체크를 안 했어요. 이제 물론 안내 문구에 불시에 체크를 할 수 있으니 그때 만약에 이렇게 좀 어길 시에는 이게 발각된다거나 하면 약간 페널티를 부여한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 UTMB도 비슷하게 할 것 같아요. 많이 단거리이기 때문에 크게 이제 이 레이스를 펼치는 데 있어서 위급상에 올 상황이 좀 덜하죠.
출발 전에는 장비 검사 안 하고 불시 없으면은 페널티 줌.
예, 은진이가 좀 알아봤다는데,
아니 방금 이거 메일 왔어 지메일.
예, 지금 문자하고 계속 이렇게 오고 있는데, 뭐 화면에 이렇게
20km는 등산 스틱 써도 되는데 나머지는 안 된대.
이 등산 스틱도 20km까지 되는데 50 이상부터는 안 된답니다. UTMB는. 근데 제가 국제 트레일 러닝 했을 때는 뭐 그런 규정은 제가 못 봤던 것 같기도 한데, 뭐 아무튼 이런 산악 마라톤은 이렇게 규정이 조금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잘 체크해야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이게 공통된 게 아니라 나라별로 좀 주최하는 나라별로 코스별로 다 각기별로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잘 체크해야 되고, 제가 어느 블로그를 보니까 이 간식조차도 칼로리 계산을 다 해서 조금 챙겨가면 페널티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장거리 100km, 뭐 150km 이런 대회도 있거든요.
여기 칼로리가 200 적혀 있어.
그런 대회는 이런 것들을 잘 안 챙겨가면 위험하니까 좀 엄격하게 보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뭐 그리고 좀 차이가 있다면 저번에 대회 때 제가 나갔을 때는 필수 장비에 긴급 뭐 응급 약품도 챙겨가라고 했었는데 여기는 뭐 그렇게 예, 그건 안 돼 있네요.
그거는 33km니까.
보시면 누적 상승고도 420m, 그리고 뭐
하지만 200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
어디서 이렇게 돼 있고요. 뭐 그 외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내일 이제 오후 비행기로 이제 제주도에 갈 거고, 저희는 이제 제가 저번에 해봤을 때 약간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셔틀버스 주변에 숙소를 잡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대회도 똑같지만 제주도에서 열리는 이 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는 제주 종합경기장에서 보통 셔틀버스가 출발합니다. 물론 서귀포 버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종합경기장 주변에 이제 숙소를 보통 잡으려고 합니다. 제가 내년에는 50km도 한번 나가볼 생각이라 뭐 다음에도 뭐 그 비슷한 데서 잡으려고 할 생각이고,
어떡하지? 나 20km 너무 잘해서 50km도 하면 어떡하지?
일단 은진이가 지금 되게 자신이 있는데 일단 저런 자신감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어쨌든 은진이도 지금 이번 대회 나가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같이 이렇게 뭐 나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20km?
몰라, 난 네 컨디션이 어떤지 뭐 니랑 같이 뛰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뭐 일단 이렇게 해서 내일 이제 갈 거고요. 뭐 예, 이렇게 영상도 남길 겸, 그리고 저희들도 이제 짐도 체크할 겸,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간 소감 영상도 만들 텐데 그때쯤에 이제 뭐 어떻게 저희가 결과가 있을지 그것도 좀 기대가 되고요. 저번에 제가 갔다 와서 느낀 게, 제가 그때는 못했는데 갈아입을 옷을 물품 보관하는 가방에다 같이 좀 이렇게 넣어가지고 갔다 와서 좀 옷을 갈아입으면 아무래도 뭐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가시는 저희들과 비슷하신 분들은 좀 이렇게 좀 쾌적하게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셔틀버스가 바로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물론 오시는 분들마다 시간대가 다 틀리기 때문에 셔틀버스도 그에 맞게끔 좀 시간대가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물론 특정 시간을 넘기시면 셔틀버스도 놓칩니다. 근데 이런 여벌의 옷을 물품 보관에 스타트 할 때 좀 가방에 같이 챙기셔가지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슬리퍼도 챙길 건데, 그러면 이제 레이스 하고 나서 모든 옷을 다 그걸로 갈아입고 뭐 샤워 티슈 같은 거 준비하셔서 뭐 이렇게 좀 닦아내시고 옷을 갈아입으시면 조금 더 뭐 셔틀버스 출발할 때까지 조금 쾌적하게. 그리고 이 대회도 비슷한 것 같은데 끝나고 나면 뭐 완주 기념품하고 옆에 이제 국수 먹을 수 있는 쿠폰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옷 싹 갈아입고 이제 먹으면 좀 쾌적하게 뭐 기분 좋게 먹을 수도 있죠. 뭐 사진도 좀 찍을 수 있고 요런 부분도 좀 있으니까 그 물품 보관하실 때 감안하셔서 좀 물품을 좀 챙기셔가지고 맡기시는 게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 좀 해보고요. 예. 뭐 그리고 뭐 이건 여담이지만 뭐 이번에 트랜스제주 갔다 와서 전 다음 주에 저희 크루 성원이하고 이제 경주 동아마라톤 이제 풀코스, 저희 성원이 풀코스 첫 풀코스 하는데 이제 같이 참여할 예정이고, 뭐 성원이가 이제 뭐 목표가 어느 정도인지는 지금 약간 좀 조정 중이긴 하지만 뭐 그런 일정도 좀 있고요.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11월 초에 제마도 나갈 예정이고, 3월에 있는 서울 동마, 그리고 11월에 있는 이제 서울 제마, 요렇게는 이제 기록 갱신을 위해서 조금 전력 투구하는 대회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예, 뭐 나름 순항 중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점도 있다는 거, 예, 끝입니다. 예. 뭐 아, 언제 뭐 할 말 있니?
들어가서.
예, 들어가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서.